리븐 같은 경우 일 렙에 E가 아닌 Q를 찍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일 렙에 E 스킬을 찍고 맞딜을 하면 오히려 확실하게 리븐을 마무리할 수단이 없어 초반에 굉장히 불리하게 시작하게 되죠. 서로 체력이 적으면 적을수록 언제나 선공권은 리븐한테 있기 때문에 서로 반피 이하에서 멈추는 애매한 딜교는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때문에 리븐이 일 렙에 적극적으로 들어와서 딜교하며 어떻게든 반피 이하로 만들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씨에스를 아예 안 먹을 순 없으니 체력이 반피 이하로 떨어져도 안정적인 라인전을 진행하려면 무조건 리븐 플이라도 빼놔야 합니다. 그래서 Q를 찍는 겁니다. 리븐의 Q 쿨타임은 십삼 초, 가렌의 Q 쿨타임은 팔 초로 이렇게 리븐이 들어왔을 때 유체화를 켜며 따라가서 끝까지 딜교해주면 중간에 가렌 Q만 한번 도돌아 싸움에서 확정적으로 이길 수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언제나 받아치는 입장에서 싸워야 합니다. 가렌이 먼저 들어가면 미니언 어그로 데미지도 같이 받으며 Q스킬을 두 번 돌릴 때까지 몸이 못 버티거든요. 그러니 이런 식으로 깊게 들어올 때만 뒷무빙 치면서 빼다가 유체화로 쫓아가 줍시다. 만약 리븐이 적극적인 딜교를 시도하지 않는다면 그건 그거대로 이득이에요. 리븐이 미니언 먹을 때마다 평 Q 받고 튀면 어찌됐건 침묵 끝나고 딜교를 해야 하니까 깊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안 쫓아가자니 일방적으로 맞은 상태가 되고 쫓아가자니 그럼 무조건 플이 빠지게 되죠. 그러니 일 렙엔 무조건 Q를 찍고 대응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렙은 체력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리븐이 Q스킬로 라인을 밀며 딜교하는 방식이라 아마 선 이 렙을 잡긴 어려울 겁니다. 딱히 이 렙 싸움이 유리하지도 않아서 굳이 안 싸워주는 게 좋기도 하고요. 삼 렙에 W를 찍고 나서부터 가렌이 유리해진다 볼 수 있어요. 리븐을 상대로는 구조상 특유의 기동력 때문에 리븐의 딜을 모두 버텨낸 뒤 역관광으로 킬을 따는 경우가 많은데 W를 찍은 시점부턴 이게 쉬워지기 때문이죠. 때문에 삼 렙부턴 이제 역으로 가렌 쪽에서 적극적인 딜교를 시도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접근한다 쳐도 당연하게도 가렌 Q딜은 리븐 쉴드에 다 씹힐 거예요. 효과적으로 리븐과 딜교하기 위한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단순히 리븐 쉴드와 가렌 Q를 서로 교환하고 난 뒤 가렌 Q가 다시 돌자마자 바로 진입하는 겁니다. 초반엔 가렌 Q가 리븐 E보다 이 초 더 빨리 돌거든요. 단순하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죠. 두 번째는 리븐 Q가 이어질 때를 노려 진입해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리븐 Q 같은 경우 삼 타로 나눠서 쓸 수 있는 그런 스킬이죠. 리븐 Q 쿨타임은 전체적으로는 십삼 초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스킬의 쿨타임은 Q 일 타를 사용한 시점부터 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최대한 시간 끌면서 쓰면 다음 Q까지 쿨타임은 고작 사, 오 초 남짓이죠.
처치했습니다.
거의 모든 리븐이 라인전에서 이런 식으로 Q를 최대한 끌면서 사용하며 다음 Q까지의 쿨 타임을 최대한 단축하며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리븐이 일 타 Q를 사용하고 최대한 시간을 끌다가 이 타로 넘어가는 이 시점, 이 시점에서 가렌이 Q로 진입해주는 겁니다. 리븐이 쉴드로 막으면 Q가 그대로 끊겨서 십 초가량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대로 Q를 이어도 가렌 Q 데미지는 고스란히 그대로 받게 되죠. 물론 타이밍만 보자면 리븐 Q가 끝나갈 때쯤 침묵을 먹이는 게 Q를 쓰게 할지 E를 쓰게 할지 이지선다를 걸 수 있어서 가장 좋지만 여유가 된다면 그냥 Q 일 타 쓰는 거 보자마자 진입해도 상관은 없어요. 정석대로 해도 근본은 전부 스킬 쿨 타임 차이를 이용하는 방식이라서 리븐이 중간중간 사리면서 하면 주도권 조금 더 잘 잡는 선에서 그치거든요. 그러니 정석 플레이 사이 한 번쯤은 이렇게 아예 리븐이 Q로 들어올 걸 예상해서 선입력을 해놓는다거나 미니언 먹는 척 하면서 Q를 박는다든지 등 어떻게든 리븐이 쉴드 반응을 못하도록 크랙 플레이를 한 번씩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 참고로 Q 이 타에서 삼 타로 이어지는 시점엔 진입하시면 안됩니다. 리븐이 선입력만 해놓으면 이 타와는 다르게 삼 타 이후 쉴드가 바로 활성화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애초에 airborne 때문에 못 쫓아가기도 하고 대부분은 손해만 보니까 삼 타는 그냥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육 렙 이후, 육 렙 이후부턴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궁을 킨 리븐의 폭딜은 top 챔피언 중에서도 단연 최상급으로 분류되는 만큼 이제부턴 철저하게 체력 관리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W 없으면 풀피라도 무조건 원컵 나고 W가 있어도 최소 체력 팔십 퍼센트 선은 유지해야 안정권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도 말했듯 가렌이 리븐을 따르면 기동력이 너무 좋아서 일반적으로는 불가능하고 가렌이 리븐의 스킬을 모두 성공적으로 버텨낸 뒤 역관광으로 따야 하는 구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아무리 초반에 탱을 올려봤자 가렌 W 없으면 평등하게 원컵이 납니다, 리븐한테. 점화까지 더해서 궁킨 리븐의 순간 디피에스만큼은 따라올 챔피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육 렙 이후엔 W 있을 때만 싸우는 걸 가정으로 하고 적어도 체력 팔십 퍼센트 선을 유지하는 것으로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은 초반에 탱 쪽으로 조금 더 투자하되 과할 필요는 없어요. 첫 귀환에 루비 수정과 충전형 물약 이 정도로만 구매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리븐 상대로는 가렌 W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냥 뭐 맞딜 하겠거니 예측으로 W를 눌러주면 절대 안돼요. 반드시 리븐이 가렌 쪽으로 맞딜 하는 거 확실하게 보고 W를 눌러줍시다.
아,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리븐이 짧게 치고 빠지는 딜교에 일일이 W 눌러주면 안됩니다. 이런 거 다 가렌 W 빼려고 간보는 거예요. 이런 짧은 딜교는 도방체증과 충전형 물약으로 메꿔주시면 됩니다. 그라가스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정복자, 난입, 착취 뭘 들어도 괜찮은 챔피언이에요. 첫 기환전엔 그라가스 마나가 부족하고 유지력도 그리 높지 않아 초반 압박 자체는 쉬운 편이거든요. 다만 잘하는 그라가스 같은 경우는 평소 가렌에게 거리를 내주지 않으며 Q로만 갉아먹다가 그나마 접근해도 배치기로만 받아치고 바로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때문에 가렌이 딜교에서 이 스킬을 활용하기 어려운 편에 속하죠. 초반엔 이런 거 무시하고 라인을 밀 수 있을 정도로 유지력면에서 차이가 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명확한 대처 방안을 찾지 못하면 그라가스가 기하급수적으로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구도죠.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착취를 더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편이긴 합니다. 이 착취룬을 드는 것만으로도 이미 상대법의 절반은 왔어요. 왜냐? 라인전이 한없이 쉬워지거든요. 그냥 착취 Q 돌 때마다 박으면 어느새 그라가스가 빈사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스킬을 활용할 수 없다면 그냥 Q에 더 투자해두면 되는 일이죠. 근데 이 스킬을 완전히 활용 못하는 건 또 아닙니다. 서로 아직 기본 이속이 비슷하고 가렌 W로 그라가스 배치기에 반응했다고 쳤을 때 그라가스가 배치기 이후 평타까지 욕심내서 치면 가렌 Q 일 렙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그라가스가 배치기만 쓰고 깔끔하게 빠진다고 가정해도 가렌 Q 삼 렙이면 이 스킬 거리가 닿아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난입이나 정복자를 들어도 상관없다는 거긴 합니다. 다만 앞서 말했듯 욕심 안 내고 배치기만 쓰고 빠지는 그라가스들을 상대론 이 스킬로 딜교한다 쳐도 최소 오 렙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일 렙부터 확실하게 압박이 가능한 착취를 추천하는 거죠. 그리고 착취를 들면 자연스레 철거가 딸려오는데 라인을 계속 압박하는 만큼 철거를 뜯을 기회도 그만큼 많습니다. 재생의 바람도 정복자 들 땐 빈망 들어야 하니까 못 드는데 역시나 착취를 들면 자연스레 들게 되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모로 부가적인 이점도 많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워낙 내용이 간단한 나머지 벌써 대부분 이미 설명이 끝났는데 하나만 더 추가로 말하자면 그라가스 Q 견제에 가렌 W 쓰지 말고 오직 배치기 막는 데만 W를 쓰세요. 앞서 말한 대로 배치기 기절을 빨리 풀어야 이후 접근해서 이 스킬을 돌리던가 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단순 데미지만 놓고 비교해봐도 그라가스 이더블유 콤보가 제일 아픕니다. 그라가스 Q는 도방 제바로 버틴다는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챔피언 상대법을 다시 정리해봤는데 시간이 별로 없는 만큼 잡설 다 빼고 앞으로는 이렇게 한 영상에 두 챔피언 이상 넣어서 제작할 예정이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그럼 전 다음 챔피언 상대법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블러드.